네, 여러분들 비방, 네, 지힐입니다. 오늘 이제 두린이 출시해서 이제 두린하고 전무를 뽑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, 일단 제가 남은 뽑기가 저번에 뽑기하고 남은 53뽑이 남아 있는데, 일단은 뽑기 기록을 좀 보여드리면 56스탯이 딱 캐릭터에는 있고요. 반천입니다. 그리고 무기는 없네. 그럼 무기는 그럼 아마 못 데려갈 것 같고, 일단 두린부터 뽑고 그 후에 이제 스토리 밀면서 좀 해서 그 후에 전무까지 가져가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현재 두린의 평가가 상당히 좀 애매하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, 근데 제가 볼 때는 추후에도 쓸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는 범용성 서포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살짝 현 시점에도 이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명함 정도는 또 데려가는 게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서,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반천에서 픽돌이 나온다, 예, 이제 그러면 이제 두린 이 친구는 저하고 인연이 없는 걸로 생각하고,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0법부터 진행하겠습니다. 이러면 <clears throat> 66뽑입니다. 66. 자, 이제 나옵니다. 76. 아, 씨, 이거를, 단차, 아니다. 단차로 가는 거는 안 돼서. 자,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. 이제 무조건 나오거든요? 아, 자. 오케이, 일단은 뭐, 별이 뜬 건 없고. 아, 안 돼! 제 둘이는 저하고 인연이 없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. 호다 나왔네. 마지막 발악은 해봐야겠지? 그냥 단차로 조지자. 아. 오, 뭐야!
오랜만이네. 나 두린이야.
What the fuck?
예전에는 다들 날 꼬마 두린이라고 불렀지만 보다시피 이젠 더 이상 꼬마가 아니야. 내 모습이 조금 낯설지?
What?
사실 나도 아직 이 몸에 적응하는 중이야.
What?
앞으로 이곳의 지식과 규칙을 배워나가야 할 텐데 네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.
What? 아, 둘이는 저와 아주 큰 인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 뽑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 더 이상의 뽑기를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, 네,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